네, 안녕하세요. 주도현입니다. 오늘 팔월 육일 일요일이고요. 오늘 리퍼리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요일날 리퍼리움이 또 한번 엄청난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사십만 원도 뚫고 올라갔다가 내려왔습니다. 자, 이때 상승력을 처음 보여줬을 때, 자, 이때만 차트를 보시면 사실 이미 한번 세력들이 들어왔다 나갔다라고도 볼 수 있는 상승력을 보여줬었죠. 하지만 이렇게 윗꼬리를 길게 남기고 내려오고 나서도 그 다음 날도 다시 한번 변동성이 크게 가져왔지만 결국 상승 마감을 해줬고, 이렇게 조정받는 와중에도 이 전의 흐름이 한 번에 해먹고 나가는 다른 코인들과는 조금 달랐기 때문에 자, 라인 여길 지켜준다라면은 또 한번 갈 수 있다라고 분명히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이 엄청난 상승력을 또 한번 가져오면서 올라갔다가 결국에는 이 부분을 전부 다 반납하고 내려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십 원을 돌파했던 시기를 최근에 언제였는지 차트를 길게 보면서 찾아보면요. 자, 이때네요. 무려 이천십일 년도 시월 달입니다. 거의 이 년 가까운 시간 만에 사십 원을 돌파해준 모습. 이때도 물론 이 위에서 형성됐던 박스권이 있었던 게 아니라 맞고 떨어지는 세력들의 작전이 들어왔었던 거였죠. 그래서 결국에 리퍼리움은 여기에 매물대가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 년 동안 이 밑에서 대부분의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걸 전부 무시하고 끌어올린 다음에 이 위에서 사십 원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하고 시세 형성을 하면서 박스권을 위로 옮긴다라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카톡방에 계신 분들이 이미 제가 매도 타점을 안내해 드리면서 비중 정리를 대부분 도와드렸지만 혼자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더라도 이게 정말 욕심을 많이 부려서 가지고 간다고 해도 사십 원을 넘었을 때는 요 구간에서는 털고 나왔어야 되는 그런 차트의 흐름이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록 아직 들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그렇다면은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을 때 최대한 손실을 줄이시면서 비중 정리를 하시고, 지금 세력들은 이렇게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에 돌아가면서 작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시간을 더 오래 끌고 투자하면서 가져가서 다시 한번 이 위로 돌파해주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 투자하는 그 시간과 기회 비용을 다른 작전 코인들에 들어가면서 거기서의 수익을 통해서 여기서의 손실분을 복구하는 이런 전략이 더 빠르게 손실분을 복구하고 수익 전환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카톡방에서 세력들이 들어오는 이런 작전 들어오는 종목들을 미리 말씀해 드리면서 매수 매도 단가를 또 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이 부분 확인해 보시고 빠르게 수익 전환할 수 있는 방법, 손실 복구할 수 있는 방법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참여하시는 방법은 위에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입니다. 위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사라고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문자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카톡방 초대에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카톡방에 들어오시고 나서도 금전요구 일체 없이 전부 무료로 제가 운영하고 이런 정보도 드리면서 도와드리고 있는 카톡방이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위에 제 전화번호로 숫자 사 문자 보내셔서 미리 비중 조절하는 전략 상담 받으시고, 그래야지 우리가 그 비중 조절한 것을 통해서 총알을 확보하고 현금을 확보하고 나서 또 상승력이 나오는 종목에 미리 들어갈 준비해야 되는 거니까요. 확인하시고 준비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일단 다음 주 중후반까지는 이런 장세가 이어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런 장세라는 건 이 비트코인을 포함한 대형 알트코인들이 크게 힘을 쓰지 못하는, 횡보하면서 박스권에 갇혀있는 이런 움직임을 말하는 거죠. 자, 이런 흐름이 나올 때 세력들이 여기서 수익 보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들에 들어와서 작전을 펼치는 겁니다. 시세 펌핑을 만들면 개인 투자자들이 따라 붙으면서 이 상승력의 시너지를 보태고 그들은 그들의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덤핑하고 나가는 이런 작전을 펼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럼 이런 장세가 왜 만들어지는 거고 언제까지 이어질 건가? 언제쯤 비트코인은 그럼 다시 반등하는 움직임을 가져올 수 있을 것인가? 이런 거시적인 관점에서도 시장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파악을 해야지 이런 종목에 투자할 때도 수익 볼 수 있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글로벌 금융시장에는 이번 주에는 어떤 이슈가 있었고 다음 주에는 또 어떤 이슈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가장 먼저 이 부분부터 보실 겁니다. 제가 저번 주부터 이번 주에 주목해야 되는 이슈가 몇 가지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애플과 아마존이라는 대형 기업들의 실적 발표죠. 현재 미국에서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는 어닝 시즌이 진행되고 있었고요. 저번 주에 가장 주목을 많이 받았던 애플과 아마존이 각각 이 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 일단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애플과 아마존 모두 이 분기 실적은 시장의 기대치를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발표하긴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은 장중에 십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도 보여주긴 했는데, 애플은 오히려 오 퍼센트 하락 마감하면서 이 시가총액도 처음으로 삼조 달러를 뚫었던 게 다시 그 밑으로 내려온 상황인 거죠. 그리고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실적을 발표했음에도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 일단 첫 번째로는 애플의 아이폰 매출이 떨어진 게 컸고요. 그리고 다음 출시 예정인 이 아이폰 십오가 있는데 이 신제품에 대한 출시 지연 이슈도 불거지면서, 그렇다라는 건 다음 분기에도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이 하락할 거다라는 실적 부진이 전망되면서 오히려 주가가 하락 마감을 하게 된 겁니다.
이 애플은 미국에서도 시장의 대장주 역할을 하는 가장 큰 대형 종목이고요. 그런데 그런 종목이 이 분기 실적이 시장 기대치는 상회했지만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매출이 오히려 하락했다는 부분, 그러면서 결국에는 삼 개월 연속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이 하락했고 다음 분기까지, 그래서 아, 삼 분기죠. 세 개의 분기입니다. 그리고 다음 분기까지 사 분기 연속 전년 동기 대비 하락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왔기 때문이다. 첫 번째 요인으로 꼽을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로 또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바로 이 미국에서의 경제지표 발표였습니다. 자, 이렇게 발표되는 지표들이 다음번 미국의 기준금리 결정 에프오엠씨 회의 때 기준금리를 또 한번 인상할 거냐 아니면 동결할 거냐 이 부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일단 이번 주에 발표됐던 이 노동시장 지표들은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지워줄 수 있을 만한 수치가 발표되기는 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비농업 고용지수를 보시면 시장의 예측치를 밑도는 하지만 전월 대비는 늘어난 십팔만 칠천 건을 발표를 했고요. 실업률은 전월과 시장의 예상치를 살짝 밑도는 삼 점 오 퍼센트를 발표하면서 자, 이 부분은 사실 시장의 우호적인 재료라고 판단할 수 있었죠. 그러면서 제이피모건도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전망을 철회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요즘 뉴스에서 자주 나오고 있는 단어인 이 골디락스라는 단어가 있죠. 최근에 미국은 금리를 가파르게 끌어올렸지만 경제 상황은 너무 뜨겁지도 그렇다고 식지도 않고 연착륙할 수 있는 상황을 맞이할 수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아직까지는 이런 지표들을 통해서 살아있긴 한 건데요. 그런데 여기서 시장에 하방 압력을 주고 있는 미국의 신용등급 강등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까지는 이 신용등급 하락에 따른 여진, 그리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목요일 날 예정되어 있는 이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조금 더 주목을 해봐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 부분부터 보면요. 미국의 신용등급이 하향 조정된 건 지난 이천십일 년 팔월 이후에 무려 십이 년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이 이슈가 중장기 금리 상승으로 이어지는 상황에 대해서 시장은 경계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예상보다 빠른 경기 회복을 미국이 보여주면서 다음번 에프오엠씨 구월로 예정되어 있는 기준금리 결정 때에는 금리 동결에 대한 기대감이 생길 수도 있었는데, 자, 미 증시는 삼 대 지수들은 이미 오 개월 연속 상승 마감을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오히려 경기가 안정을 찾아가고 상승하는 속도를 앞서 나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고 있는 차익 실현 물량까지 추가로 영향을 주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 이 소비자 물가지수에 그만큼 시장은 더욱더 주목을 할 거고요.
이게 발표되기 전에는 시장이 또 한번 관망세로 지켜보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한 대형 알트코인들이 횡보하는 흐름을 가져갈 수 있고, 자, 이런 흐름이 다음 주까지 이어진다라면 이 국내 세력들은 당연히 또 한번 시가총액인 작은 종목들에서 작전을 통해서 수익을 챙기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글로벌적으로 거시적인 경제 상황에는 어떤 이슈가 있는지도 함께 살펴봐야지 미리 예상 시나리오를 가지고 접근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결국 실제로는 어떤 수치가 발표되고 어떤 이슈가 어떻게 해결되는지, 또 어떤 변수가 등장하는지, 그래서 결국 시장은 여기에 어떻게 반응하는지 이런 스탠스를 확인해야지 그 장세에 맞게 우리가 투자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타점을 잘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전부 고려하고 체크해서 제가 카톡방에서 공유해 드리면서 이런 부분 도움을 드리면서 타점 잡아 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혼자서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하시면서 이런 브리핑도 받아보시고 좀 더 시장을 이해하시면서 투자하시면 단기 종목이든 중장기 종목이든 조금 더 효율적으로 또 빠르게 손실분 복구하고 수익률 늘려나가시면서 재밌게 오래 투자하실 수 있을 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사구오일 팔사육사 번 제 전화번호로 숫자 사라고만 문자 보내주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부 무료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이니까 이 부분 안심하시고 들어오셔서 제가 어떻게 종목과 타점 잡아드리고 비중 조절 도와드리는지 직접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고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